오, 뭐야.
아니?
아, 뭐야.
지가우! 아, 그래, 지가우! 아이, 씨발.
뭔 소리야 이게?
아니, 찬이 형 회사에서 일본어로 얘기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
아, 근데 요즘 일본어로 일하긴 함.
오.
아니, 거기에서 이제 일하는데 이해를 잘못하면 지랄.
아, 근데 실제로 일하면서 지랄 신에 대해 하긴 함.
<laughs>
아니, 그런 말을 한다고요?
나랄 무슨 뜻인데 이게?
회사가 매창구차네요.
볼카는 다른 사람이 맞았는데 왜 내가 앞에서 독박 써야 돼?
그것이 악어니까.
독박 요구한.
너가 찬이 형보다 후배기 때문이야. 너가 찬이 형보다 선배였으면 바로 찬이형아 내가 눈덩이 맞지 말라고.
이지환, 너 할 말 다 하고 있는 거 다 알아. <laughs> 너 맨날 할 말 다 하고 있잖아.
나는 민식이라 뜨는데?
에이.
일단 내 어플에서 민식이야.
민식아.
아, 왜 캐리 못했어.
아, 진짜 왜 캐리 못했어, 민식아. 킬 다 먹고.
아예 어쩐지 bottom에서 내 킬 두 개 홀라당 먹고 캐리를 못하더라.
어? 맞아.
그거였노?
자, 여러분이 저를 개같이 뜯어먹고 행복할 수 있다면 저는 행복합니다. 다시 하면 되죠.
아니, 나 약간 기분이 나아졌어 방금.
기분이 나아졌어.
그러면 기분 좋으니까 캐리해주세요 이제.
아, 네, 그럼 또 범인 되잖아.
캐리해서 이기면 되잖아요.
조절 잘해야 돼. 질 것 같으면 바로.
아니, 왜 나야? 이상하네.
아니, 지면은 제일 잘하는 사람 하시면 이기면 제일 못한 사람 똑같아.
아니, 그건 좀.
그건 아니야.
이제 이기면은 제일 못한 사람 격려해줘야지. 잘했어, 효재야.
맞아.
그렇게만 해.
그래, 그딴 식으로 해, 계속. 잘하고 있어.
참 잘하는 짓이다.
잘하고 있어. 진짜 잘하고 있어.
근데 제가 오늘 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계속 그렇게 해.
야, 졸라 비꼬버리는데?
그냥 돌려버리는데?
그냥 욕을
이상한 곳이다.
아리 선에서 다 정리. 아리한테 그냥 존나 쓰는 거야.
밥 언제 와? 내 밥 언제 와?
밥을 일찍 시키셔야지, 일찍 오죠.
이거 시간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바로 향로 갑니다.
오, 주지가 웅장해지면 안 돼요. 거기서 안 돼. 우리 주킨이 에어박 둘이
이거 아토스 혼자서 2대1도 되는데.
뭐야?
애쉬가 옴, 애쉬가 옴.
나
왔어. 광고 그냥.
나 뺐다.
일단 나이스. 아니 진짜 오늘 폼 미쳤네 그냥.
아니 미친놈들이 나 그냥 그땅으로 주지 서서 오네.
Surrender.
옷이 싸도 이길 수 있는 게임.
Surrender.
제리가 마킹하러 갔는데?
페리도.
그니까 마킹 하니까 그 나루토에 나오는 그 개가 마킹하는 거 있잖아. 그거 같네.
몰라 그거 뭔지.
뭐예요? 그게?
모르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개 같은 놈.
에휴.
족 같은 거 전파하다 실패해버렸노.
아니 그 왜 애초에 왜?
그건 수민이가 족 같은 새끼이기 때문이지.
오호.
이곳은 공기부터 매우 더럽.
하지만 김수민이 살기엔 적당한 곳이다.
개웃기네.
네.
게임.
아, 살려줘.
응? 나서스만 할 거야.
에휴. 바이게 핑 6개 치킨. 뭘?
홍원 형이 한 판만 하고 쉬는 시간이 필요하는데.
쉬는 시간이 어딨어요?
형 혹시 허접이세요?
<laughs> 미친 새끼 진짜.
허접이신가요?
<clears throat> 한 판 하고 나서 내가 밥을 다 먹었으면 쉴 수 있다 그래.
아, 형 밥 무슨 슈뢰딩거의 밥도 아니고 대체 언제 먹는 거예요?
아이 씨발 밥이 다 돼야 처먹지.
요네가 해줘야 돼요.
어, 했는데?
되나? 진짜 해줬네.
진짜로 했는데? 농담 아니고.
어?
와, 미친 요네.
이 게임 이렇게까지 했어야.
컷!
오!
오, 진짜 해줬네.
어? 임마 뭐하노?
어? 고기 빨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아니 시완이? 아니 뭐야 근데 저
뭐라 이 개새끼!
이게 오르고 있지.
아, 못 걸렸다. 아, 쿨타임 딱.
야, 지렸다. 나이스 룰루.
나 오고곡 들으니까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진짜 나도 정신 나갈 것 같은데.
동석이는 근데 형이 알려주기 전까지 오곡을 몰랐던 아이. 형이 만든 괴물.
아니 내가 무슨 괴물을 만들어?
형, 프린세스 메이커가 아니라 야물 메이커인데요?
아니 뭐야 진짜
왕년 우르고 장인이다 이 말이야.
오 갈아버리는데?
나오지.
어쩌다가 원래 저런 분이 아니셨.
나오지.
아 근데 50 잘 빠졌다.
오고?
자, 오를 꺼내지 마.
오종석.
오곡.
오곡석.
나는 저런 사람을 만든 적 없어.
우리 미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한 명은 좀
빨리 뛰고 있긴 해.
지금 러시아 지금 육군 상륙했거든요. 미스시고
상륙.
공군도 있거든요.
안돼 안돼 이거 원전 줘, 원전 줘, 원전 줘.
아 이거.
아니 야 디테일 타봐?
디테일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아 이건 좋다, 이건 좋다. 우크라이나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
우크라이나
너무 좋다.
반격해.
나이스 나이스.
앞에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뭔가 오.
우크라이나 공군. 아, 민간인 희생자 나와.
러시아 공군 존나 세네.
민간인.
우리 체르노빌 터졌어.
민간인 희생자가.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그의 희생이 지금의 우크라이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오른이 그 미국 대사관의 전화기 스킬을 갖고 있어가지고.
Nice nice nice.
야, 미국 대사관, 미국 대사관!
아칼리, 아칼리.
씨발 늦었잖아.
좀 늦은 것 같은데? 아닌가?
이
뒤에 뒤에.
뒤에.
그냥 여경해. 나 여경이야.
잘하고 있는데?
아 이러면 나쁜데?
대신 뒤에서 랭가가 나와버리면?
아니 미국 대사관 빨리 불렀어.
아니 목소리 좀 크게 말하세요. 작게 말하면 안 들려요.
엄청 크게 불러.
에. 나 공 쐈어야 했나?
아, 나 미국이 대통령이 바이든이야.
아이 씨발.
<laughs> 여기서 바위든이 나온다고?
이제 어떻게 해요?
나도 몰라.
대통령이 바위든이었다면.
대통령이 트럼프였다면.
도람프였다면.
너 없잖아.
돌아버린 홀리데이였다면.
걔는 저걸 왜 끄냐?
예, 부엉이 바이든이요.
근데 아까 전에 이런 씨.
진짜 엄이 따로 없거든요.
부엉이 바이든 씨발 말이 돼?
아 잠시 소란이.
자, 들어가자.
공감.
어? 잠깐만! 명수야!
망했다. 이런 씨.
저게 제약이 풀려났다.
갑자기 말도 안 되면 어떡해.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게 맞나?
맞네?
그래도 상관없어.
다시 죽여, 다시 죽여.
다시 죽여. 무한으로 즐겨요.
위에 세나 봐줄 사람?
그냥 제가 잡아요.
나 죽었다.
그래, 그럼 나 넥서스 칠래. 안 되겠다. 어?
잠깐만. 이번엔 리신, 아니, 진짜 캐넨은 무슨 거야.
아니 저거 너무 별로다.